FTX 파산 여파는 금융권으로 확산되며 미국의 비트코인 친화 은행들은 몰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크레디트 스위스 위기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24,000달러를 견고하게 지켜주고 있는데요. 실버게이트, 실리콘밸리은행, 시그니처은행에 이어 CS까지 휘청이면서 중앙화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커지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혼자 독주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디지털금이라는 키워드가 붙어있기 때문인데요. 대체 자산으로 인식하고 유입되는 수급이라 당연히 비트코인으로 먼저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 쉽게 말해 연준의 매파적 기조가 완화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면서 전통 금융에 대한 불신은 암호화폐 자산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단기적으로는 23,900달러 구간을 지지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것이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3,900달러는 최근 상승이 나오면서 조정 시에 지지를 받아줬던 심리적인 가격대입니다. 이 구간만 계속 지켜주면서 간다면 29,000달러까지는 충분히 단기간 내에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준에서 미국 은행 시스템 리스크를 감안해 2조 달러를 지급할 수 있다는 뉴스 플로우는 아직 확실한 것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주시를 해봐야 하겠고, 다음 주 FOMC 일정까지 대기 중인 가운데 우려하던 금리 인상으로 이어지는지 주목을 해야겠습니다. 금융권 리스크도 점차 안정을 찾아가는 방향으로 나와주길 기대하고요. 비트코인이 대장인 암호화폐 시장도 조금 더 수급의 분산이 이뤄지면서 알트코인으로도 수급이 흘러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을 이끌어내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코인도 하나 소개해드리는데요. 앵커코인은 현재 50원 가격을 넘겨주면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길목으로 체크를 하시고요. 현재 가격대부터 일봉상 62평선 가격대인 41원까지 1차, 2차로 분할 매수 진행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대응은 카톡방 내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카톡방으로 입장하셔서 내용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